오월 일일 금요일 새벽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 고백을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이십사 장 찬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삼백이십사 장입니다. 예수 나를 오라 하네, 예수 나를 오라 하네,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겟세마네 동산까지 주와 함께 가려 하네. 피땀 흘린 동산까지 주와 함께 함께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clears throat> 심판하실 자리까지 주와 함께 가려 하네. 심판하실 자리까지 주와 함께 함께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가 크신 은혜 내려 나를 항상 돌보시고 크신 영광 보여주며 나와 함께 함께 가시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아멘. <clears throat> 에스겔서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에스겔서 이 장 말씀입니다. 천백오십일 페이지, 오십이 페이지입니다. 에스겔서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 여러분 성경을 찾으시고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 발로 일어서라. 내가 네게 말하리라 하시며 그가 내게 말씀하실 때에 그 영이 내게 임하사 나를 일으켜 내 발로 세우시기로 내가 그 말씀하시는 자의 소리를 들으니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자손 곧 패역한 백성 나를 배반하는 자에게 보내노라. 그들과 그 조상들이 내게 범죄하여 오늘까지 이르렀나니 이 자손은 얼굴이 뻔뻔하고 마음이 굳은 자니라. 내가 너를 그들에게 보내노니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시다 하라.
그들은 패역한 족속이라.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그들 가운데 선지자가 있음을 알지니라. 인자야, 너는 비록 가시와 찔레와 함께 있으며 전갈 가운데 거주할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들의 말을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패역한 족속이라도 그 말을 두려워하지 말며 그 얼굴을 무서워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심히 패역한 자라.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너는 내 말로 고할지어다. 너 인자야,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을 듣고 그 패역한 족속같이 패역하지 말고 네 입을 벌리고 내가 네게 주는 것을 먹으라 하시기로 내가 보니 보라, 한 손이 나를 향하여 펴지고 보라, 그 안에 두루마리 책이 있더라. 그가 그것을 내 앞에 펴시니 그 안팎에 글이 있는데 그 위에 애가와 애곡과 재앙의 말이 기록되었더라. 아멘. 네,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clears throat> 오늘 오월 일일 금요일입니다. 오월 달이 시작되었습니다. 아, 오월 달이 시작됐지만 아직도 우리가 이렇게, 어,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 대단히 아쉽고 안타깝습니다. 여러분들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뭐 조금 진정되어 가고 있다고 하는 소리는 들리고 있지만, 어, 하루속히 이전처럼 회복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또 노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에스겔서 이 장 말씀 우리가 일 절부터 십 절까지 읽었습니다. 일 장에서는 에스겔이 그 환상을 통해서 바라본 모습, 환상을 본 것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이제 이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직접 콜링하는 장면입니다. 부르시는 장면이죠. 음, 선지자로 부르시고, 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서 말씀을 전해야 될 것을 사역자로 이렇게 부르시는 장면인데, 하나님께서 오늘 그 에스겔에게서 말하는데 보면 누구에게 보낸다고 하느냐 하면 이스라엘에게 보내는데, 이스라엘을 표현하실 때 이런 표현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내가 삼 절에 보면 내게 이르되 인자야, 너는 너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자손 곧 패역한 백성 나를 배반한 자에게 보내노라. 뭐 패역한 백성이라는 표현이 오늘 말씀 뭐 여기만 나오는 게 아니고요. 오 절에도 그들은 패역한 족속이라 뭐 이야기하고 있죠. 또 뭐 육 절에도 어 그들은 패역한 족속이라도 뭐 칠 절에도 패역한, 패역한 백성, 족속, 패역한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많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패역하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뭐 간단하게 말하면 하나님을 배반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한 사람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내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굽니까? 하나님께서 선택한 유대인들입니다. 그러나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선택한 유대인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너무 타락해서 뭐 이방인과 다를 바가 없는, 어떤 점에서 보면 이방인보다도 훨씬 더 이 패역하고 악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비춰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에스겔을 보낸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이 선교사님이 이 선교사님이 이 복음을 전하러 이제 다른 나라로 가지 않습니까? 근데 참 선교사님들은 모두가 다 힘듭니다. 대부분 이 복음을, 이 복음에 대해서 우호적이지 못하고 이 반감을 가진 사람들이 참 많지 않습니까? 이 하나님께서 지금 에스겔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내는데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말 정말 믿지 않는 사람보다 더할 만큼 패역한 족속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선교사로 부름을 받았는데 너무 힘든 곳에 지금 부름을 받았습니다. 아골골짝 빈들 같은 그런 느낌의 이 장소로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보내주셨습니다. 여러분, 제가 한국에 있을 때 청소년 사역을 했다고 가끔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청소년 사역을 할 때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제 캠퍼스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거든요. 그런데 어떤 학교 학생들은요, 굉장히 말씀을 귀담아 잘 듣는, 잘 듣는 비교적 그 좋은 그 크리스찬 학생들이 모인 그룹이 있기도 하고요. 또 어떤 학교에 가면 전혀 크리스찬 그룹과는 거리가 멀고 소위 말해서 그냥 생짜배기 아이들, 예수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아이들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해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어떤 게 쉽겠습니까? 뭐 당연히 예수 믿는 아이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게 훨씬 쉽습니다. 근데 예수에 대해서 들어보지도 못한 아이들에게 복음을 전하려면요, 힘들어요. 힘들어요. 어떨 때는 그런 캠퍼스에는 가고 싶지가 않아요. 또 가면 얼마나 힘들까? 애들은 또 얼마나 말씀을 무시할까? 뭐 이런 생각들이 하게 되는데, 에스겔이 지금 하나님 앞에 부름받았는데 좋은 곳으로 부름받은 것이 아니라 패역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서 선포해야 되는 그런 어려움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 이 사람들이 패역하다라고 했는데 구체적으로 조금 더 어떤 모습이냐면 삼 절 후반부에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 곧 패역한 백성 나를 배반하는 자에게 보내노라. 그들과 그의 조상들이 내게 범죄하여 오늘까지 이르렀나니 이들은, 이 자손은 얼굴이 뻔뻔하고 마음이 굳은 자니라.
내가 너를 그들에게 보내노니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다 이러하시다 하라. 패역한 백성이고 그들은 하나님을 배반한 백성입니다. 그들뿐만 아니라 그들 조상도 그렇게 배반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면 그 자손들은 얼굴이 뻔뻔하고 마음이 굳었다 말씀합니다. 얼굴이 뻔뻔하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도 마치 자기가 죄를 하나도 안 지은 사람처럼 그렇게 생활하는 사람을 뻔뻔한 사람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들은 하나님 앞에 엄청난 죄를 지었어요. 하나님을 배반했습니다. 이방인보다도 더 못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선민이라고, 하나님이 택한 백성이라고, 아, 나는 괜찮은 사람이라고, 나는 구원받을 사람이라고, 나는 하나님 잘 믿는 사람이라고 스스로 생각하는 그 뻔뻔함이 그들에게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들의 얼굴은 뻔뻔하다고. 또 그들의 마음은 어떻다고요? 굳은 자니라. 그들의 마음은 굳었다. 아, 마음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마음이 부드러워야 돼요. 여러분, 마음이 부드러워야 돼요. 언제든지 부드러운 사람이 좋은 사람입니다. 부드러운 사람이. 물론 우리가, 물론 우리가 뭐 불의한 것, 죄악된 것, 뭐 그런 것에 대해서 우리가, 어, 그 너그럽게 대하고 뭐 쉽게 받아들여서는 안 되겠습니다만은, 그러나 기본적으로 사람들을 대할 때, 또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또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도 우리의 마음이 너그럽고 부드러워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요, 어, 우리의 마음이 이, 이 부드럽지 않다는 말은, 이 굳었다라는 말은 강팍하다는 거예요. 이 마음이 마치 이 땅과 같아서 씨를 뿌리면 이 땅에, 땅이 어떻게 됩니까? 옥토처럼 그 농사를 지어보신 분들 알면 땅이 굳어 있으면 씨를 뿌려도 이 씨가 그 자라나지를 못해요. 싹을 틔우지 못합니다. 땅이 부들부들해야 돼요. 부들부들해야 됩니다. 이 흙이 딱딱한 흙이 아니라 아주 그냥 스폰지처럼 부들부들한 흙이 되어야만이 이 그 온전히 씨가 이 뿌리를 내리고 자라날 수 있는 것처럼 우리 마음도 똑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밭에 뿌려지는데 우리 마음이 굳어 있으면 그 말씀이 그 마음에 심겨지지가 않는 거예요.
심겨지지가 않고 그냥 튕겨나가는 거죠. 말라 죽는 겁니다. 마음이 마음, 이 말씀이 마음까지 들어오지만 거기 뿌리 내리지 못하는 거예요. 뿌리 내리지 못하니까 말씀대로 생활하지 못하고 하나님 배반하고 자기 마음대로 말씀이 중심이 돼서 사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중심이 돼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자, 그런 족속들에게 하나님은 에스겔을 보내십니다. 에스겔아, 너는 가서 그런 마음이 강팍하고 굳어있고 얼굴이 뻔뻔한, 그리고 나를 배반하고 또 패역한 백성들에게 가서 내 말을 그대로 전해라. 심지어 오 절에 보니까 그들은 패역한 족속이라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그들 가운데 선지자가 있음을 알지니라. 그들이 네가 가서 선포해라. 그들이 듣든지 안 듣든지 관계없이 너는 가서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 나의 말을 그들에게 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이미 너희들에게 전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너희들이 안 들었을 뿐이지 내가 말하지 않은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나중에 가면 그런 이야기 하거든요. 하나님께서 언제 말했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죠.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선지자를 얼마나 보냈고 얼마나 많은 선지자를 통해서 마-, 이야기를 했느냐. 그렇게 하면 나라가 망하게 되고 너희들이 어려움을 당한다고. 하나님께서는 실제로 이 팔 세기 이후의 선지자들, 말하자면 남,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망할 즈음에 많은 선지자들을 보냈습니다. 많은 선지자들을. 그리고 이제 포로로 잡혀가는 이 시점에서도 역시 하나님은 에스겔을 보내서 그들이 듣든지 듣지 않든지 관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복음을 전하다 보면요, 그렇습니다. 전도하다 보면, 이 땅에서 전도하다 보면 안 듣는 사람도 많아요. 뭐 목사님이 무슨 말을 하든지 뭐 전혀 안 듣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사역자의 사명 중에 하나는 듣든지 아니 듣든지 열심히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새벽마다 여러분들에게 메시지를, 말씀을, 영상을 전해드립니다. 다 들, 들으실 줄로 믿습니다만은 개중에는 안 들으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또 그냥 형식적으로 듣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목회자의 사명은 듣든지 아니 듣든지 계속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거죠. 네. 부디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이 패역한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얼굴이 뻔뻔하고 마음이 굳어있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진심으로 귀담아 듣고 우리의 마음의 밭이 굳어있는 마음밭이 아니라 옥토 같은 마음이, 마음밭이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받아들이는 그런 주의 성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그리고 지금은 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버몬한인교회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그 말씀을 마음 가운데 잘 새기고 옥토와 같은 마음밭에 심겨져서 귀한 열매를 맺게 되는 그런 우리 모든 성도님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부족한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셔서 오늘도 새로운 날을 허락하여 주시니 고맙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 오월이 시작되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우리가 지난 삼월 중순부터 사월 달까지 코로나 바이러스로 너무나도 힘겹고 어려운 생활을 해왔었는데 하나님, 새롭게 시작되는 이 오월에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루속히 바이러스와 전염병들이 소멸되어서 정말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사랑하는 성도들과 함께 얼굴을 맞대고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예배하며 그리스도 안에서 아름다운 교제를 나눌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에스겔 선지자는 당시 패역한 백성, 뻔뻔한 얼굴이 뻔뻔한 백성, 마음이 굳어있는 백성에게 보냄을 받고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하나님 말씀을 전하라는 그 말씀을 붙들고 복음 사역을 잘 감당했는데 하나님 아버지, 우리 또한 언제든지 어느 때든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관계없이 늘 복음을 전하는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한 영혼에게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지고 그 영혼을 구원하게 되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의 삶을 통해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 버몬한인교회 성도들을 축복해 주시고 한 사람 한 사람 복 내려 주셔서 어려움 가운데 나쁜 바이러스에 감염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꼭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환우들 가운데 특별히 우리 박상규 집사님, 주님께서 지금까지 인도해 주시고 함께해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참으로 어려운 질병으로 말미암아서 또 노환으로 말미암아서 힘겨운 투병 생활하고 있는데 아버지 하나님, 마지막까지 주님과 함께하는 인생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늘 주님만을 의지하고 주님만을 바라보면서 꿈을 꾸며 나아가는 우리 집사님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큰 치료를 진행하고 있는 우리 이성진 집사님에게도 주님 함께해 주시고 우리 또한 이보희 권사님에게도 함께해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끝날 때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건강도 회복돼서 함께 만나고 기쁘게 은혜를 나누는 그 시간이 하루속히 올 수 있도록 그들의 건강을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시간 간절한 마음으로 각자 기도 제목으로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사랑하는 가족과 자녀들이 축복받게 해주시고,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 교회가 든든히 서가게 해주시고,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신앙들이 후퇴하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성숙해지는 주의 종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도 각자 기도하시고요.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시는 그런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